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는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의 내부 구조를. 자, 이거 누굴까? 가장 A가 바깥쪽이네. 이거 수소죠, 수소. 헬륨, 탄소, 산소, 규소. 가장 안쪽이 누굴까? 어, 철이겠죠. 될까? 에프이, 이거 초고성이다, 초고성. 됐죠? 나는 초신성 폭발. 됐죠? 자, A와 B가 철수소 했네, 그죠? 수소하고 철. 됐죠? 나는 초신성 폭발. 됐죠? 갑니다. 자, 격번에 원자 번호는 A가 B보다 작다. 자, A는 일 번이죠. 철은 참고적으로 이십육 번입니다. A가 작은 거 맞아요. 기억 맞고요. 이 번에 가의 중심으로 갈수록 무거운 원소로 이루어진 층이 분포한다. 자, 가의 중심으로 갈수록, 자, 바깥쪽이 수소, 중심이 철, 안으로 갈수록 무겁죠. 그죠? 맞는 말. 맞는 말. 디귿번 나의 폭발 과정이 반복되면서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양이 증가? 아닙니다. 무거운 원소가 늘죠. 무거운 원소가 좀 더 늡니다. 됐죠? 틀렸고요. 되겠지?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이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